내일부터 이제 수원 훈련장으로 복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? 일 년 만에 수원이 좀 성적이 많이 떨어졌어요. 조원희 없, 선수가 없는 동안에.
우선 너무나 뭐 성적이 떨어져서 좋다는 말씀이 아니고 수원에 한국에 이제 돌아와서 또 수원팀에 이제 친정으로 복귀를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좋습니다. 뭐 정말 후회가 없는 결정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서 또 최대한 좋은 경기력, 저 개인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경기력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차범근 감독하고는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봤어요?
글쎄요, 뭐 감독님께 말씀을 들은 거는 당연히 뭐 팀에 좀 복귀를 해서 또 많은 경기를 나가야 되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많이 생각을 한 결과 끝에 저도 그렇게 또 감독님 의사에 또 존중하고 또 감독님 말씀 따르기로 했고 또 여러 가지 생각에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.
이피엘이 어떤 점이 힘들까요? 뭐 일 년 동안 뛰어보니까.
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힘들었던 건 의사소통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, 뭐 나가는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앞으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선수들은 꼭 의사소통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제 대표팀이 오늘 남아공으로 떠나는 날인데 어떤가요? 지금 좀 주전 경기에 좀 버거운 상황이고 어려.
글쎄요, 뭐 대표팀 문제는 제가 지금은 생각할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제가 경기를 못 나가고 있는 거고 지금 뭐 경기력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수원에 복귀를 해서 최대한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 다음, 그 다음에 이제 대표팀은 생각해봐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조건은 일 년 임대인가요? 어떻게, 어떻게
예, 조건은 일 년 임대로 왔고요. 뭐 일 년 후에 다시 이제 위건으로 복귀를 하는 조건으로 왔습니다. 뭐 그건 이제 차후로 뭐 이제 진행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일 년 후에 복귀하는 조건?
예, 내년 일월 일일 날 복귀를 하는 걸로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.
내년에.